안녕하세요. 오늘은 주말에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. 오늘은 만호방에서 안전 전시작품 멋진 입엽성 복류나 일품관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현재 다섯 촉에 올 신화가 두 개 나왔습니다. 길이는 이십삼 매, 잎폭은 일 점 이. 이 신화가 자라면 가을 여배품 전국대에 출품하셔도 아주 멋진 난이라고 보면 됩니다. 가격은 백이십만 원입니다. 이 일품관은 윤기가 흐르는 진녹의 잎과 이 설백의 무늬가 테두리가 아주 멋지게 조화를 이루며 잎과 꽃이 아주 또한 일품인 난입니다. 또 이 꽃은 온판성의 설백 복류가 개하는 멋진 품종에서 여배와 하의를 갖춘 난이 일품관입니다. 지금 현재 지금 상작입니다. 올 신화가 또 이렇게 아주 멋지게 설백의 눈꽃처럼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. 설백입니다. 올 신화가 아주 멋집니다. 뿌리 상태는 올려드리겠습니다. 뿌리 상태도 양호합니다. 이 일품관의 특징은 다 좋은데 햇빛을 조금 싫어합니다. 그래서 난실에서는 햇빛이 제일 적은 데다가 두시면 이 잎끝이 이렇게 반점이 생기지 않고 전체적으로 아주 멋지게 만들어 볼 수 있는 난이 이 난의 특징입니다. 지금 현재 뒤쪽에는 앞쪽 지금 네 촉까지는 없지만 뒤쪽에 마지막 조개가 이렇게 지금 검은 반점, 이건 병이 아니고 햇빛에 의한 이 그 설백 일품관의 특징이기도 합니다. 햇빛을 주지 않으시며 이런 현상이 나오지 않습니다. 신화는 아주 이렇게 멋지게 정말 멋지게 나와 있습니다. 또 아주 또 인기가 많은 난이 일품관입니다. 남산관 못지않게 아주 매력 덩어리가 이 또 일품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주 신화가 정말로 환상적으로 멋집니다. 입엽성에 이렇게 굉장히 강력입니다. 또 멋진 종자목 하나 또 배양하셔서 또 작품 전시 한번 출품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. 좋아, 감사합니다.